카리폼 전체칠 동영상입니다. 푸조 차량 전체칠 완료한 동영상입니다. 푸조 차량 보시다시피 전체 도장을 하였습니다. 원래 있던 푸조 마크 후방 카메라 구멍은 다 메꿨고 블랙 마크로 다시 붙일 예정이고, 전체 도장 완료하여 완전 새차같이 되었습니다. 카리폼에서는 전체 칠, 전체 도장, 국산차 한 판에 구만 원, 수입차 십사만 원, 전체 도장 국산차 팔십팔만 원, 수입차 백이십구만 원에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완전 새 차가 되었습니다.